네, 오늘은 어, 이렇게 또 실시간으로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셔서 한번 이 질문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삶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자꾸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이것이 큰 죄책감으로 이어질 때도 있는데 이겨내기 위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그래서 사실은 십자가 은혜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요. 아, 죄책감, 이거는 분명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완벽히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게 만약 되면 우리를 죄인이라고 부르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죄인이라고 해서 그래 맞아 어차피 죄인이니까 난 살지 못해. 뭐 그러니까 맘대로 살아야지라고 했다가는 <laughs> 이제 우리가 십자가가 뭔지를 모르는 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렇다고 해서 또 그 죄책감이 있거든요. 아, 말씀은 배우면 배울수록 원래 죄책감이 늘어나게 돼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십자가 은혜와 능력, 그래서 능력이란 말도 있는 건데 이거를 빨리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하게 되냐면 죄책감을 피하기 위해서 자꾸 합리화를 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그래서 왜곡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썼지만 이렇게 안 해도 돼. 이렇게 돼 있지만 이 말씀이 이렇게 가르치지만 이렇게 안 살아도 돼. 예, 그런 게 사실은 그래서 이제 어, 그 루터 신학이 지금도 이제 새롭게 이제 <laughs> 재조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을 은혜를 값싸게 만들었다. 이제 그런 비난을 받는 건데 이제 근데 이분이 갖고 있는 이런 고민이 어, 해결할 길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책감을 살고 가, 만들도록 그렇게 창조하거나 그렇게 시스템을 해놓지는 않았어요. 그거 분명해요. 그러니까 죄책감을 그러면 덜 수는 없어요. 죄책감을 덜 수는 없는데 더 큰 은혜를 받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나는 죄인이다. 그렇지만 또 나는 의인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내가 죄책감을 들 때 십자가의 앞에 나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래 맞아요. 나는 이 죄책감이 있고 나는 이런 죄인인데 하나님의 용서가 거기 있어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앞에 딸이고 아들이다라는 분명 하나님의 그 음성이 있습니다. 분명한 메시지가 그 십자가 앞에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그 대가를 다 치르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죄책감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죄책감 때문에 하나님 멀리하거나 말씀을 멀리하거나 예배나 기도를 멀리하지 말고 더 많이 나가시면 돼요. 사실. 자꾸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예배 자리에 나가죠. 그러면 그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서 그 죄책감을 감사로 바꿔줘요. 사실은 죄책감이 드는 게 맞는데 그 죄책감이 십자가 앞에 나가는 순간 너무 큰 은혜에 대한 감사로 바뀌게 돼요. 사실은. 그래서 예수님을 많이 알면 알수록 내가 정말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죄책감에 시달리는 사람은 없어요. 예, 나는 정말 죄인입니다 그러면서 다 감사하다고 그래요.
이 차이를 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죄인인데 죄책감으로 괴로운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죄인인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거는 다시 바꿔 말하면 내가 형을 선고받은 거예요. 백 년 가석방 없는 종신형 백 년 받았어요. 받았는데 어느 날 그 사면을 받은 거예요, 그냥. 그리고 어떤 사람이 대신 그 형을 살기로 하고 나를 사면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형이 없어진 거 아니야. 누군가 그 형을 대신 사, 나 대신에 그 너는 나가 이렇게 해준 거야. 너 대신에 누가 이 형을 살기로 했어. 너는 나가. 자, 그때 이 사람이 뭘 느꼈겠어요? 아, 내가 내 죄가 얼마나 크고 이게 도저히 그냥 없어지는 죄가 아니구나. 누군가 대가를 치르고 있구나. 근데 그 사람, 나 대신에 그 대가를 치른 백년형을 살, 살게 된 그 사람 만났을 때 어떤 마음이겠어요? 내 죄는 분명하지만 너무너무 감사하겠죠. 그렇죠? 네. 바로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럼 두 번째 질문은 매일 기도하고 있는데도 계속 죄가 반복되는 것 같다면 저의 기도가 잘못된 건가요?
아, 시간이 좀 필요해요. 죄를 버리는 데는. 그러니까 이분이 기도를 어느 정도 하셔, 그 죄를 놓고 어느 정도 기도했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요. 어떤 죄는 빨리 버릴 수 있는 죄가 있고요. 어떤 죄는 시간이 걸리는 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지치지 않, 근데 이게 너무 재밌는 게요. 정말 기도하면요, 죄에 지치지 않아요. <laughs> 이게 무슨 얘기인지, 죄와 싸울 때 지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죄가 너무 끈질기기 때문에 사실은 좀 지칠 수 있어요. 아유 뭐 근데 분명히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하면 그 죄와 분명히 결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죄는 기도하면 하루 만에 버리는 죄도 있어요. 근데 어떤 죄는 오 년, 십 년 걸리는 죄도 있어요. 근데 기도는 우리에게 또 어떤 유익이 있냐면, 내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오랜 기간 죄와 싸우다 보면 나를 겸손하게 하는 또 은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는 그렇게 빨리빨리 다 죄를 버리죠? 그러면 다 우리는 안에 또 뭐가 들어가냐면, 야 봐라, 너희 왜 죄 못 버려? 난 얼마나 의인인데, 어? 왜 죄를 빨리빨리 못 버려? 또 교만해지는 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죄는 하나님께서 일부러 천천히 버리게 하시는 죄도 있고, 또 죄 자체가 워낙에 끈질기기도 하고요. 근데 우리가 하나 믿는 건 뭐예요? 죄로부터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건 분명히 승리가 돼요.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지 않았냐. 그러니까 왜 자꾸 죄하고 싸우는 게 지친다고 얘기하냐. 끝까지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 히브리서에 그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피곤해하지 마라. 어그러진 다리와 피곤해진 이 저는 다리를 고추, 곧바로 세우고 그리고 다시 걸어가라. 그렇게 히브리서에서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이 경건의 고민들은요, 수천 년 동안 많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했던 경건의 고민이고요. 이 고민의 대열에 합류, 합류한 걸 축하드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예 이 고민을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런 사람들한테는 히브리서의 말씀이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는 말이죠. 이미 합리화 끝내고 이미 죄책감 다 그냥 정리하고 스스로.
다른 그 맞지 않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그냥 내지는 뭐 비신앙적으로 불신앙적으로 정리 끝낸 사람들도 있어요. 그 정말 저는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건 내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 그 사람들이 문제가 심각하다고 지금 계속 얘기를 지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이 고민을 하고 있다면 굉장히 저는 소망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그리고 이제 시작한 지 얼마나 됐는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한 그렇게 지금 여러분 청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경건의 그 기도를 시작하기 이렇게 연수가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길지가 않아요. 일단 오 년 해보고 다시 얘기합시다. 네. <laughs> 그래서 네. 그 다음에 십 년. 네. <laughs> 네.
네, 마지막 질문 네, 한 가지만 더 나눠볼게요. 네, 그리스도인이어도 당연히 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 교회 다닌다면서 왜 그러냐 이런 말을 듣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정말 저희의 죄된 모습에 많이 절망할 때 이런 말들을 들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회개해야죠. <laughs> 그래서 얼마나 네, 회개하면 됩니다, 여러분. 된다는 게 그렇게 하면 죄책감 없어져 이게 아니라 회개를 마땅히 해야 되는 사건이에요. 교회 다니는데 왜 그러냐라는 말을 들을 만큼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진짜 그런 말을 들을 만한 행동을 내가 했다면 당연히 회개를 해야 되고요. 실제로는 그런 거는 아닌데, 내가 그렇게 정말 잘못한 건 아닌데 그런 프레임으로 나를 찍, 찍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 앞에서 이제 당당해야죠. 니네가 아직 몰라서 그런다. 그런 마음으로. 그치만 난 참는다. 왜? 너희를 천국으로 인도해야 되니까. 응? 내가 참고 너희를 너희와 끝까지 잘해서 내가 너희한테 복음 한번 전해보리라. 이런 당당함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진짜 잘못을 했는데, 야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래? 근데 내가 진짜 잘못을 했어요. 만약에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뭐 물건을 훔쳤어요. 근데 야 교회 다니는 사람 왜 그래? 그렇게 들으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아, 물건 돌려주고 <laughs> 회개해야죠. 내가 진짜 너무 미안하다. <laughs> 교회 하나님 믿는 내가 왜 이랬는지 모르겠다. 그 말이 맞는 말이잖아요. 아니 맞는 말 앞에 당연히 고개 숙여야죠. 맞는 말이면. 예, 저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예, 교회 다니는 사람들 그러면 안 되죠. 네. 이렇게.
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네, 오늘도 즐거운 마을 모임 되시고 한 주간도 네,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